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블랙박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이나비 스포츠 M3 바이크 블랙박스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채널을 통해 차량용 블랙박스 리뷰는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바이크 블랙박스는 저희도 처음 리뷰를 진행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바이크 블랙박스로서 어떤 기능과 장점들을 가지고 있고 차량용 블랙박스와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 아이나비 스포츠 M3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살펴보면 아이나비 브랜드 중에서도 스포츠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모델이라 그런지 디자인과 컬러감이 꽤 강렬하죠. 박스도 크고 두툼해서 뭔가 생각보다 더 비싼 제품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전후방 카메라가 가지런히 보이고요. 그리고 스폰지 아래에는 본체와 매뉴얼, 카메라 거치대, 방수 테이프, 이렇게 장착에 필요한 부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제품이 어떻게 장착이 되고 장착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아이나비 스포츠 M3 장착 현장으로 바로 가보시죠. 자, 생각보다 눈에 잘 안 띄게 장착이 되었죠. 바이크 전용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다 보니까 장착 과정은 물론이고 장착한 후에도 마치 바이크의 순정 옵션 제품을 장착한 것처럼 보기도 좋고 일체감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아이나비 제품이라서 그런가요? 전용 제품은 뭔가 달라도 다르죠. 장착 시간도 테스트 시간을 포함해서 30여 분 내외로 굉장히 빠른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이로 직접 장착하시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지역별로 잘 마련되어져 있는 아이나비 스포츠 M3 전문 장착점을 이용해 장착 서비스를 받으시는 게 여러모로 좋으실 것 같네요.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와서 제품에 대해 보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각형의 큐브 형태가 특징이고요. 화면으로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본체 부분이 알루미늄 소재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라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지만 만져보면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내구성도 잘 확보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면에 돌출된 렌즈 부분은 유광 블랙으로 본체 부분과 소재와 느낌을 다르게 가져왔고요. 가운데 보이시는 동그란 렌즈 유리 앞에 이렇게 통유리로 한 겹이 더 있어서 라이딩할 때 날아오는 이물질로부터 렌즈를 한 번 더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크의 외부에 장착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방수 방진 이중 설계를 통해 방수와 방진에 굉장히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매우 섬세한 이중 설계로 먼지나 우천 시에도 충분히 작동될 수 있도록 잘 설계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치대가 결합되는 부분도 고무 패킹이 한 번 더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예쁘고 좋죠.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 중에서 프리미엄급에 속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디자인 하나하나가 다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나비 스포츠 M3는 이렇게 훌륭한 디자인을 인정받아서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수상을 비롯해 많은 국내외 디자인 수상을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본체입니다. 본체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옆쪽으로는 이렇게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고요. 실리콘 덮개로 한 번 더 마감 처리가 되어 있네요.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배선들이 이렇게 본체와 일체형으로 줄줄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배선의 두께가 두껍고 자동차에 비해 흔들림이 많은 사용 환경을 고려한 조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배선들은 전후방 카메라 단자와 리모컨, 오토바이 배터리에 연결되는 전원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체 외에도 특별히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리모컨이죠. 굉장히 심플하지만 수동 녹화 버튼과 와이파이 버튼, 상태 표시 램프, 음성 녹음을 위한 마이크까지 꼭 필요한 기능들을 집중해서 담아냈습니다. 바이크 핸들 주변 외부에 부착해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버튼의 소재도 이렇게 일체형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체가 바이크 어디에 장착되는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바이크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 비를 피할 수 있는 좌석 시트 아래 트렁크에 설치하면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가 조금은 생소하실 텐데요. 바이크 블랙박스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화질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흔들림에 얼마나 잘 대응하느냐일 겁니다. 바이크는 자동차같이 네 바퀴로 안정적인 상태로 주행하는 게 아니라 곡선 구간에서는 많이 기울어지기도 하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과 진동을 거의 그대로 받아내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액티브한 사용 환경을 얼마만큼 잘 고려해 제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나비 스포츠 M3는 국내 유일 6축 전자식 흔들림 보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항공 드론에도 사용되는 기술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액션캠인 고프 땡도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죠. 때문에 노면을 치열하게 달리는 바이크의 다양한 흔들림과 진동 상황 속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영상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아이나비 스포츠 M3의 주행 영상을 잠시 감상하고 가시죠. 자, 어떠신가요? 확실히 이 흔들림 보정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시점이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다이나믹하죠? 화질도 좋고 이게 또 보는 맛이 있다 보니까 주행 영상을 보관용으로 따로 저장해 놓는 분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아마 다른 바이크용 블랙박스를 사용해 보셨거나 해당 영상을 보신 분이시라면 아이나비 스포츠 M3의 영상 화질이 얼마나 훌륭한 수준인지 느껴지실 겁니다. 아이나비 스포츠 M3는 전 후방 동일하게 FHD 화질인데요. 짙은 틴팅 필름이 부착된 유리를 통해 영상을 담게 되는 차량용 블랙박스들보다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기본적으로 잔진동이 있는 바이크의 한계와 끊임없이 차체로 전달되는 주행 진동을 고려한다면 현재 시판되고 있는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들 중 화질과 영상 보정 기술면에서는 단연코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겁니다. 보시면 야간 화질도 매우 뛰어난데요. 기본적으로 바이크 외부에 장착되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아이나비 스포츠 M3는 야간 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소니 스타비스 미니 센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프리미엄 액션캠과 항공 드론에 사용하는 암바렐라사의 고성능 CPU가 더해져서 낮에는 물론 밤에도 라이딩의 순간순간을 깨끗하고 선명하게 담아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 후방 ultra night vision 기능이 적용되어서 야간이나 가로등이 없는 저조도 환경에서도 최상의 영상을 확보할 수 있고요. WDR 광역 역광 보정 기능을 통해 전방에 강한 태양빛이나 터널의 진출입 시 사물이 어둡게 보이거나 빛번짐 현상을 깨끗한 이미지로 보정하여 저장합니다.
자, 이렇게 흔들림 없이 잘 저장된 영상은 본체에 빌트인으로 탑재된 와이파이를 통해 PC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다운로드 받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이나비 스포츠 바이크 블랙박스 전용 앱을 이용하시면 더욱 편리한데요. 이 앱을 통해서 녹화 영상 확인뿐만 아니라 다운로드 및 삭제와 같은 파일 관리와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야겠죠. 아이나비 스포츠 M3는 GPS도 빌트인으로 기본 탑재되어 있어서 주행 경로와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넉넉한 64기가 메모리 카드를 기본으로 적용해서 장시간 더 많은 영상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와 함께 메모리 카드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포맷 프리 2.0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정말 웬만한 기능들이 모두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추가로 뭘 더 구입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뷰 영상 잘 보셨죠? 오늘은 완연한 봄을 맞아 바이크를 좋아하시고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 아이나비 스포츠 M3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뛰어난 디자인과 곳곳에 보이는 좋은 소재의 선택과 효과적인 적용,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로는 국내 출시 제품 중 유일하게 적용된 6축 전자식 흔들림 보정 기능과 암바렐라 CPU 채택 등 최고 수준의 완성도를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바이크에 대한 구조적인 이해와 더불어 라이더들의 편의성을 잘 고려해서 설계한 모습들이 역시 바이크 전용 블랙박스도 아이나비가 만들면 다르구나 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바이크는 안전장비를 갖추고 안전하게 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거기에 아이나비 스포츠 M3를 더한다면 마음까지도 더욱더 안전하고 든든해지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올댓리뷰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